마틴은 친구들을 벙커에 가둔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주식 투자로 거액의 돈을 벌고 있던 그가 상당히 논리적인 대응을 보이자 조사하던 수사팀은 그를 더욱 의심합니다. 같은 학교 친구 리즈는 어떤 아이였을까요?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마틴은 리즈에게 관심을 보이지만 리즈는 그에게 전혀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가 좋아하던 남학생은 따로 있었죠. 학교 내에서도 유명한 단짝 친구 로즈와 프랭키. 그중 프랭키는 수려한 외모 때문에 남학생들 사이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었죠. 리즈는 그런 프랭키를 설득해 자신이 좋아하던 남학생과 특별한 장소에서의 파티를 기획합니다. 펀치란 외모에 인기 있는 운동 선수, 여학생들이 선망의 대상이었던 마이크는 그의 연애사조차도 모두에게 관심거리였습니다. 마침 사귀던 여자친구와 결별한 마이크, 프랭키가 주도적으로 보여야만 마이크의 동의를 구할 것 같았던 리즈는. 그녀를 앞세워 모든 일을 계획합니다. 그녀와 썸관계였던 제프가 그를 설득해보지만 그는 별로 흥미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헤어진 여자친구를 자극시킬 좋은 기회라 생각했던 마이크는 파티에 참석하기로 하죠. 참가 인원은 총 4명. 프랭키와 제프, 리즈와 그녀가 좋아하는 마이크. 부모님과 학교도 모르게 특별한 장소에서 며칠간 광란의 파티를 즐기며 싱글이 된 마이크와 특별한 관계로 발전하길 원했던 리스. 파티를 열 장소는 마틴이 알고 있던 숲 속에 위치한 지하 벙커였습니다. 이곳은 과거 대피소로 쓰였던 장소였죠. 어른들과 외부의 방해 없이 마음껏 일탈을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이라 생각했던 이들은 각자의 장비를 챙겨와 신나게 즐기죠. 마이크를 간절히 원했던 리즈는 처음부터 그녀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던 마이크의 행동에 실망합니다. 하지만 자신과 달리 프랭키는 신나게 이들과 파티를 즐기고 있었죠. 심지어 술에 취한 이들은 프랭키를 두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예상대로 일이 돌아가지 않자 이 파티가 짜증났던 리즈 이성은커녕 자신을 상대조차 하지 않는 마이크 마이크는 하루가 지나자 u 곳을 떠나려 짐을 쌉니다 애초에 n 티에흥 o 가 없었던 그는 헤어진 전 여자친구가 그리워졌죠 프랭크 f 이용해 그를 말리려던 f 통하 않자 그 n 함 o 나가려던 리지. 하지만 벙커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문이 잠겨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이들은 당황하기 시작하죠. 프랭키조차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방법을 찾고 있는 친구들을 멀리서 지켜보던 리즈만은 당황하지 않았죠. 리즈에겐 열쇠가 있었습니다. 마이크를 잡아두기 위해서 특별한 연대감을 만들어야 했던 리즈는 이들 속에서 함께 패닉을 겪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연기를 이어갑니다. 갇혀진 사실에 당황했던 이들은 긴 시간 동안 구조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있던 식량과 물도 아껴야 했죠. 겁에 질려 불안한 연기를 하던 리즈. 그때 마이크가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위로합니다. 그녀의 계획은 성공한 듯 보이죠. 3일간의 일탈은 어느덧 보름을 훌쩍 넘겨버립니다. 구조되기만을 기다려야 했던 마이크. 그런 그를 응시하는 리즈. 결국 리즈가 원하던 대로 마이크가 다가옵니다. 그들이 서로를 탐닉하던 사이. 아픈 프랭키가 걱정됐던 제프는 한심한 듯 이들을 바라보죠. 오염된 물과 식량을 먹고 견뎌야 했던 이들 사이에서 프랭키는 하루종일 구토를 합니다. 고통스러워하는 프랭키의 옆에서 기뻐하는 도른자. 이 We'll find us, right? 그날 밤 프랭키 상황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결국 재미를 보고 있는 두 사람 리즈는 마이크를 가졌다는 생각에 열쇠를 꺼내 주변을 살핍니다 하지만 프랭키가 보이질 않았죠 밤새도록 구토를 하다가 화장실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프랭키 <목소리> 친구까지 허망하게 죽어버리자, 이들은 패닉에 빠져버립니다. 식량까지다 떨어진 마당에, 또다시, 징징짜든 리스. What do so you think she'll hold us? My 이 a u l t I'm sorry! Hey, okay. okay. l o 더 이상 이곳에서 <laughs> 지내기 힘들었던 리즈가 마이크에게 사실을 털어놓으려던 Listen. 순간 숨겨둔 콜라를 몰래 꺼내듯 n 마이크는 순간적 o 로 분노를 참지 못하고 m 국사고 i 칩니다. e 마이크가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하고 제프를 죽이자 열쇠 이야기를 더 꺼낼 수 없게 된 리즈는 같이 죽자며 칼을 꺼내듭니다 그때 그렇게 원했던 단 한마디를 마이크의 입을 통해 듣게 되는 리즈 결과적으로 그토록 원하던 마이크의 마음을 얻었탄 생각이 들자 열쇠를 꺼내 들고 벙커 해문을 열기 위해 올라가는 리즈. 모든 게다 끝났다 생각했을까요? 마이크는 어이가 없었죠. 자신의 마음을 얻기 위해 두 사람을 죽게 만든 리즈에게 달려듭니다. d m f 하지만 사다리는 그의 체중을 버티지 못하고 끊어지죠. 마이크까지 벙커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사소한 욕심 때문에 세 명의 친구를 죽이고 18일 만에 벙커에서 나온 리즈는 나라가 들썩일 만큼 커져버린 이 실종 사건을 심신미약 상태의 피해자로 대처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벙커에 가둔자가 바로 마틴이라는 허위 진술을 합니다. When I try to remember, I can't, 마이크의 마음을 얻었다는 걸 알리고픈 리즈는 조사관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고도. 양심의 가책조차 없었습니다. 마티는 과연 세 명의 친구를 사망케한 리제의 거짓말을 밝혀 진실을 알릴 수 있을까요? 영화는 소유욕이 강한 도른자의 허위 진술부터 시작됩니다. 특정 공간에 갇혀 주인공들이 겪는 공포와 마음을 얻기 위한 도른자 개인이 벌이는 끔찍한 일. 킬링타임용으로 볼만한 독특한 소재의. 영화 더 홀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